안녕하세요, 서글입니다. 이십일 일 패치로 신규 아이템들이 추가됐는데요. 신규 아이템 중 원형 룬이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얼마나 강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원형 룬은 유일 옵션이 기존에 있던 전설 룬과 같고 기본 성능만 더 뛰어난 룬입니다. 우선 무기를 먼저 보자면 기본 성능은 십오 강 기준으로 공격력이 이백사십구, 스탯이 삼십팔씩 더 높습니다. 대신 종류가 한정적인데 무수한 담금질, 눈먼 분노, 경의 정도가 쓸만합니다. 제 캐릭터 기준으로 십오 강 천자루검과 원형 룬들을 비교하면 담금질, 눈먼 분노, 경의는 위와 같이 차이가 납니다. 원형 담금질의 경우 천검보다 살짝 더 좋긴 하지만 눈먼 분노와 경의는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. 그렇다면 방어구는 어떨까요? 원형 방어구 룬도 기본 성능만 차이가 있습니다. 강화에 따라 다르지만 십칠 정도의 스탯 상승이 있는데 이를 계산해보면 데미지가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강해집니다. 결론적으로 원형 룬은 차이가 미미해서 굳이 바꿔야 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. 이상 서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